녹차는 오셜록. 근데 여기 이게 되게 안 커 보이는데 잔이 되게 많이 나와. 알라딘인가?
예쁘다.
인사해주세요, 이렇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바이.
아,
<laughs> 와, 역시 이게 유럽입니까?
<laughs> 갬성, 갬성.
오늘 수현이 형이랑 따로 다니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옆에 계신 분은 현서님. 이름 해도 되죠?
네, 네.
네, 현서님이에요. 그래서 지금 같이 여기 애프터 뭐라 그랬죠? 아, 애프터눈 티 그거를 먹으려고.
애프터눈 티요. 고급진 디저트요. <laughs> 왜 거기서 애프터눈 티를 꼭 먹어야 하는가?
아, 오케이.
거기가 그레샴 궁전이라고 이 부다페스트에서 유명한 게 헤렌드라는 그릇이 있는데, 네, 상당히 비싸고요.
그릇.
정말 고급진 그런 데서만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인데요.
어우.
그 그릇에 서빙을 해준다고 합니다. <laughs>
고급진 그릇에 차를 마시러 가는 거.
네, 네. 언제 그 그릇을 사용해 보겠어요? 그 그릇 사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laughs>
와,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그레샴 궁전.
네, 그레샴.
일단 가보시죠, 안으로.
그래서 고를 거는 티만 고르면 돼.
저는 녹차를 먹겠습니다.
One green tea and one Earl Grey. 찻잔 하나에 10만 5천 원.
아? 10만 5천 원짜리 찻잔.
이렇게 세트면 350만 원.
어? 지금 이 풀세트가 다 350만 원이라고?
그 정도
이 세트가 이 350만 원짜리 찻잔에서 <laughs> 애프터눈 티를. 오.
다른가요?
확실히 다르네요. 이게 진짜 이거 비싼 찻잔에 먹으니까 느낌이 다르네.
아, 뻥치지 마.
Is a banana bread. And we have a bag. Enjoy. Thank you very much.
네, thank you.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어떻게 보면 되게 귀찮은 거잖아요. 뭐 다 찍고 뭐 하고 하는 게 좋아서 하는 거지만.
까꿍.
얘가 스콘이야.
아, 스푼.
스콘.
아, 스콘.
응.
자, 3층에 있는 이 초코부터 가겠습니다. 초코.
와, 입에 넣는데 녹았어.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내가 단 걸 잘 못 먹어서.
한 입에 넣으면 진짜 녹습니다.
그러네.
그지?
크림은 들어가자마자 바로 녹아버리네.
맞다니까. 제가 오버한 게 아닙니다, 진짜. 시원하고 크림이 차갑고 너무 달지 않으면서도 맛있는 단맛. 얘는 생긴 게 계란말이 같이 생겼는데
약간 계란에 위에 날치알.
날치알 들어있는 참치맛. 샌드위치 빵 조금.
않을까?
옥수수빵 같다, 향이. 버터인가?
아니, clotted cream.
와, 이 크림 진짜 맛있다.
맛있지? 버터랑은 완전 다르지?
와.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조합. 와. 생긴 거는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네, 이게. 오, 안에 이렇게 좀 크림이 막 들어있네. 흑임자? 깨? 깨?
튀김자요? 갑자기?
검은색 깨.
염소 치즈.
염소 치즈.
그 염소 치즈가 이 맛이야.
아,
약간 꼬리꼬리한 맛 나지?
응. 자, 다음 2층 가겠습니다.
맛이야?
짜란. 다 먹는 건가?
먹어봐, 니가. 초콜릿이네.
아, 얘는 초콜릿이다. 그러면 얘는?
초콜릿.
그럼 꽃도 먹는 건가? 오! 아, 꽃 먹는 거네. 식용꽃. 꽃 안에 꿀이 있어.
뻥이지?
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laughs>
커피 과자에 커피 크림에 안단 초콜릿. 조화가 예술. 와, 진짜 미쳤어. 자, 다음. 일단 여기 금박이 있습니다. 시펀지 케이크 같아. 여기 금박 보이죠?
이렇게 아쉬우면 먹을 거.
와, 되게 폭신폭신한 케이크인데 안에 초콜릿은 페레로로쉐. 와, 이건 그냥 딱 봐도 알겠다. 견과류빵. 그냥. 응? 이거 무슨 빵이지? 포도?
바나나 빵. 바나나 맛 난다.
바나나 빵이다. 짜라란. 엄청 상큼해. 이 집 잘하네. 마지막 디저트. 예쁘게 만들었는데 내가 봤을 땐 색깔이 커피 크림 같은데?
완전 맛있어. 아니야, 먹어봐. 완전 맛있어.
와.
완전 맛있지?
와, 이게 진짜 끝판왕이었다. 와, 이 크림이 진짜 대박입니다. 와, 피니시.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저는 이런 데 처음 왔는데 진짜 데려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가 예약을 하지 않으면 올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근데 원래 누나 혼자 예약한 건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한 명 더 추가한다고 해가지고, 아, 진짜 최고의 동행입니다. 진짜 역시 유럽에선 다들 동행은 한 번씩 구해보시는 걸로.
내가 처음에 생각을 하고 왔던 게 그릇이 예쁘면 그냥 그 외형에만 치중을 해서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다 맛있는 것 같아. 못 먹을 정도로 이상한 건 하나도 없었잖아. 다 맛있지 않았어? 뭔가 되게 열심히 잘 만들어준 것 같아. 느낌이.
부다페스트 오면은 다시 한번 오고 싶은 곳? 여러분도 한 번씩 꼭 와주세요. 여기 강추합니다. 형 한번 애프터눈 티 한번 먹으러 가자. 가자. 이건 영상으로 보십시오, 형님. 그레샴 궁전 포시즌 호텔 안에 있는 애프터눈 티 먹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홍콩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애프터눈 티가 엄청 비싸. 한국에서 먹으려면은 한국에서도 호텔 같은 데서 호텔이나 아니면 되게 큰 제과점 같은 데서 애프터눈 티 같은 거 파는데 한국에서 먹으면 막 한 비싼 데는 5만 원?
이렇게 한 차림에 한 사람당.
응. 한 트레이에 어. 그러니까 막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되게 비싸단 말이야. 뭐 싼? 뭐 한 뭐 아무리 못해도 한 4만 얼마는 할 거야. 근데 여기는 얼마였지? 2만 얼마?
한 트레이에.
응.
와, 괜찮네.